안녕하세요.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 바람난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요새 날씨가 정말 많이 춥더라고요. 겨울이니까 당연히 추운 거겠지만 이렇게 추운 겨울이 되면 예전에 한겨울 엄동설한에 자식들 키우며 고생하셨던 어머니 생각이 많이 난답니다. 아무튼 요새 날씨가 시베리아급인데 연이어 추워진 날씨 탓인지 몰라도 그 많던 길고양이조차도 요새 잘 보이지가 않더군요. 정말이지 잠깐 밖에 나가면 왜 이렇게 칼바람이 솔솔 부는지. 뉴스를 보니까 우리나라에도 폭설이 내림과 동시에 미국에도 50도에 가까운 한파와 함께 폭설이 내려서 힘든 상황이라고 하니까 정말이지 너무나도 추운 날씨 때문에 요즘엔 누구나가 힘든 겨울을 보내고 있다는 생각이 든답니다. 잠깐 제 소개를 하자면 저 같은 경우는 오래 몸담았던 교직 생활을 정리하고 몇 해 전부터 하고 싶은 일 하며 살고 있는 중년의 남자랍니다. 사실 예전부터 저는 봉사를 하고 싶었거든요. 누군가에게 힘이 되는 봉사를 하고 싶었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봉사를 시작하는 게 좋을지 마냥 모든 게 쉽지만은 않았답니다. 그러다가 우연한 계기로 봉사 동호회를 알게 되었고 거기에서 활동하며 짧은 겨울철 일지라도 봉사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봉사를 나가게 되었죠. 소외된 이웃에게 봉사를 하려니 뭐부터 해야 하는지 고민되고 어렵기도 했지만 그래도 막상 시작해보면 정말이지 이런 일만큼이나 뿌듯한 건 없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번 겨울에도 힘든 이웃에게 봉사를 나가게 되었는데 제가 이번에 가게 된 집은 연로하신 할머니가 혼자 사시는 집이었죠. 여기저기 둘러봐도 정말 코딱지만한 작은 집인데도 불구하고 어찌나 외풍도 심하고 방바닥도 냉골인지 저는 우선 따뜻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문풍지로 외풍도 막아드리고 직접 제 사비로 연탄도 50장이나 배달해드렸답니다. 그랬더니 할머니가 너무나 고맙다면서 이번 겨울에야말로 저승에 가는가 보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집안에 훈기가 가득하도록 따뜻해지니까 아무래도 이번 겨울도 아닌 것 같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할머니가 갑자기 저를 유심히 보다가 놀라시며 하는 말이 살아생전 영감 같다면서 어쩜 자기 영감과 비슷하냐며 영감이 살아있을 때와 너무 닮았다고 하는 것이랍니다. 그러면서 영감은 살아생전 자기에게 이러이렇게 해줘서 겨울이 추운지도 몰랐는데 영감이 죽고 나서 혼자 살다 보니 정말이지 힘든 노년의 연속이라고 했답니다. 그리곤 바로 할머니는 제게 시장하지 않냐며 오늘 하루 고생했는데 직접 손수 수제비를 끓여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괜찮다고 하면서 어차피 봉사만 하러 온 거라고 말하니 갑자기 할머니가 제게 역적을 내시며 자기가 무슨 거지인 줄 아냐며 어떻게 받고만 사냐고 그러시지 않겠어요? 물론 늙고 힘든 처지이지만 자기도 도울 수 있는 건 남에게 돕고 싶다고 말하시면서 어차피 지금 점심시간도 한참 지나서 시장할 텐데 수제비 좋아하지 않냐고 하시길래 저는 좋아한다며 수제비 좋다고 말하니까 그럼 아랫목에 가 있으라면서 수제비를 곧 끓여서 가지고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아랫목에 앉아서 할머니가 끓여다 주시는 수제비를 기다리고 있는데 맛있는 수제비 냄새가 방 안까지 솔솔 풍기기 시작했답니다. 곧이어 할머니가 뚝딱 수제비를 끓여오셨고 숟가락을 쥐어주며 저보고 먹으라고 하시더군요. 보니까 어렸을 때 제가 없이 살 때 먹었던 김치 수제비였습니다. 저는 너무나 맛있겠다며 그렇게 수제비를 먹고 있는데 갑자기 이 할머니가 훌쩍이시며 제게 하는 말이 어쩜 수제비 하나 떠먹는 것도 죽은 자기 영감 같냐며 영감도 왼손잡이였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보고 어디 한번 만져봐도 되냐고 하지 않겠어요? 그 말에 제가 놀라네. 걱정 말라며 딴 데 아니고 얼굴 좀 한번 만져보자며 갑자기 두 손으로 제 얼굴을 보듬어 주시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이상한지. 그러시면서 할머니는 계속 정말이지 죽은 영감 같다며 이제는 대놓고 서럽게 우시더라고요. 그러시다가 잠깐 기다리라며 언지 쌓인 앨범을 꺼내셨는데 죽은 영감이라며 제게 사진 한 장을 보여주어서 보니 정말이지 영락없이 제가 그 사진 속 할아버지와 많이도 닮았답니다. 그래서 저 또한 할머니에게 정말 신기하게도 저와 많이 닮았다고 물으니 할머니가 하시는 말이 사실 어제 꿈을 꿨는데 영감이 나타나서 하는 말이 조금만 기다리면 곧 찾아간다고 했다지 뭐예요. 그러니까 제가 할머니께 찾아오려고 그런 꿈을 꾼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셨답니다. 할머니는 그러시면서 갑자기 제 히프를 손바닥으로 툭 치시며 영감 젊었을 때랑 탄력이 똑같다면서 어쩜 궁둥이까지 닮았냐고 그러시지 않겠어요? 순간 당황스러웠지만 어머니 같은 할머니가 그러시기에 저도 그냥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수제비를 얻어먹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하니까 할머니가 갑자기 저보고 영감 가지 말라고 우시며 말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 원. 그래서 뭐 더 필요하시냐고 물으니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자기랑 어디 좀 같이 가달라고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어딜 가실 거냐고 하니까 일단 따라오라며 그렇게 전 무작정 할머니를 따라 길을 나섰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듣고 계신 채널은 바람난사연 채널입니다. 할머니는 지팡이를 짚어가시며 동네 뒷산으로 올라가시더라고요. 저는 뭔가 좀 묘했지만 그래도 할머니가 따라오라시기에 그렇게 할머니를 계속 따라갔습니다. 얼마 후 할머니는 어느 묘 앞에 멈춰섰고 가지고 온 막걸리를 묘 앞에 뿌리며 영감 닮은 남정네가 찾아왔다면서 한번 보라고 하시지 않겠어요? 그러면서 이 정도 남정네면 영감이라고 믿어도 되지 않겠냐면서 저를 앞으로 영감으로 생각하며 남은 여생을 산다고 했답니다. 그 말을 듣고 너무나 황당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으니 할머니는 이내 내려가자면서 그렇게 산을 내려와 갑자기 저보고 영감이라고 부르며 앞으로 헤어지지 말고 같이 살자고 하시더군요. 저는 그런 할머니에게 저는 영감님이 아니시라고 말하니 갑자기 또 역적을 내시며 아니긴 뭐가 또 아니냐며 닮기도 많이 닮았고 하는 행동도 비슷한데 딱 자기 영감이라고 했답니다. 그러면서 오늘 하루는 같이 보내자는 할머니 말에 저는 하는 수 없이 아내에게 전화를 걸어 못 들어간다고 말을 했죠. 다음날 할머니는 제게 영감이랑 사니까 너무나 좋다며 앞으로도 지금처럼 이렇게 살아가자고 하시더군요. 그런 할머니에게 저는 영감님이 아니라고 말을 해도 이제는 아예 대놓고 저를 죽은 영감님으로 생각하는 듯 싶었답니다. 안 되겠다 싶어 할머니가 낮잠을 자는 사이 그 집을 빠져나오게 되었죠. 그렇게 전 집으로 돌아왔고 잠이 들었는데 아침 대바람부터 우리 집이 소란스럽더군요. 보니까 아내의 비명소리 같은 게 들렸답니다. 저는 놀란 마음에 방문을 열고 나가보니 아니 글쎄 그 할머니가 우리 집을 어떻게 알고 찾아와서는 제 아내의 머리끄댕이를 잡으며 당장 자기 영감을 내놓으라고 하시지 뭐예요. 아내는 머리끄댕이를 잡힌 채로 그런 사람 없다고 말을 했는데도 할머니는 극구 여기에 자기 영감 숨겨놓은 거 자기가 모를 줄 알았냐며 당장 내놓으라고 소리소리를 쳤답니다. 저는 할머니에게 다가가 이 손 놓으시라며 대체 왜 그러시냐고 물으니 영감 여기 있었냐면서 영감이 없어져서 자기는 너무나 외로웠다고 하지 않겠어요? 저는 그런 할머니에게 잠깐만 기다리라며 아내에게 이러이러한 이야기들을 했죠. 저 할머니가 지금 사정이 저러니 내가 며칠 저 할머니 집에서 도우면서 있겠다고 하니까 아내는 그래도 다 늙은 할머니라서 안심을 했는지 그럼 며칠간만이라며 다녀오라고 했답니다. 그 뒤 저는 할머니를 데리고 밖으로 나왔고 할머니는 제 팔짱을 끼며 여기저기 데이트하듯 시장도 가고 정육점도 가고 정말 데이트 같은 기분을 내기 시작했답니다. 그러다가 시장상인 한 명이 갑자기 저를 따로 불러서 하는 말이 저 할머니 치매 있다면서 알고 데리고 다니는 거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난 치매가 있는 줄도 몰랐고 정신이 멀쩡해 보이신다고 말하니까 아니라며 자기 가게 올 때도 물건 살 때 돈 안 냈으면서 냈다고 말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했답니다. 그 말을 들으니 이 할머니 정말 혼자 사시는 게 여간 힘드시겠구나 싶었죠. 할머니는 제게 영감이 있어서 너무나 좋다며 이제 맘 편안히 눈을 감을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며칠간 머물렀던 할머니 집에서 그 말을 하시고는 할머니는 그렇게 떠나셨답니다. 아직 다 떼지 못한 연탄도 많이 남았는데 이렇게 빨리 가실 줄이야. 그런데 할머니가 저로 인하여 잠시나마 행복했다면 이 또한 올겨울 봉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요즘도 봉사를 종종 하고 있는 저지만 그래도 이제껏 제가 봉사해온 많은 사연들 중에 이 할머니가 가장 특별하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아직도 신기한 건 그 할머니의 죽은 영감님과 제가 정말이지 많이도 닮았다는 게 아직도 신기하게 느껴지네요. 정말 제가 보기에도 많이 닮았거든요. 그 할머니는 뭔가 좀 다르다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더 애틋하게 다가왔던 건 사실이었습니다. 잘 들으셨나요? 오늘의 바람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